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. 가족과 함께 듣는 성경 이야기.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 바울. 여기는 밀레도 항구예요. 바울은 삼 년 동안 함께 사역했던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 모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유언과 같은 설교를 했어요. 이것은 고별 설교라고도 불린답니다. 바울은 그들에게 진심을 담아 설교했어요. 여러분은 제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어떤 시험이 닥쳐와도 모두 참고 오직 주님만을 섬겼습니다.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하지 않고 모두에게 복음을 전했지요. 바울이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이에요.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런 자신을 닮기 바랬던 것 같아요. 어떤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기 바라던 것이지요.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. 바울처럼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가 되어요.